컴퓨터 조립하실 때 꼭 알아야 되는 꿀팁을 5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CPU 쿨러 장착할 때 히트 싱크 아래에 붙어있는 비닐 스티커를 제거해야 됩니다. 이걸 안 떼고 장착하는 경우가 가끔씩 있는데요. 그러면 CPU 온도가 바로 그냥 100도를 찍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떼고 장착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CPU 쿨러 바람 방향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게끔 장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팬에 보시면은 이렇게 바람 방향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장착을 하게 되면은 컴퓨터 내부에서 뜨거운 바람이 못 빠져나가고 갇히게 돼서 쿨링이 제대로 안 돼요. 그리고 다음 세 번째는 그래픽카드 장착할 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제대로 끼워줘야 된다는 건데요. 초보자들은 누르는 힘에 대한 감이 없다 보니까 그냥 슬롯에 맞춰가지고 대충 끼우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그렇게 꽉 장착이 안 돼가지고 그래픽카드 접촉 불량으로 화면이 제대로 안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슬롯 걸쇠 부분이 위로 딱 올라갈 때까지 제대로 끼워줘야 돼요. 그리고 다음 네 번째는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장착인데요. 초보자분들은 그래픽카드를 끼우기만 하면 뭐 끝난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시기가 쉬운데 카드 위에 있는 보조전원까지 반드시 장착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컴퓨터 조립이 끝나고 남는 케이블에 대한 건데요. 요거를 다른 곳 어디다가 좀 다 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남은 건 그냥 정리를 해가지고 케이스 한 곳에다가 정리만 잘해주면 됩니다.